네, 오늘도 뭐 푸짐한 두 끼를 또 준비하고 계신 분이 계시죠. 바로 이인정 요리연구가 전화 연결해서 어떤 요리 준비하셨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인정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맛있는 두 끼를 좀 준비를 해주셨나요?
네. 네, 오늘은 특별히 고구마로 두 개의 메뉴를 만들 건데요. 고구마 춘권파이와 치킨 고구마 데리야끼 조림을 준비해 보았어요.
오늘은 뭔가 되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부터 드는데 근데 좀 맛은 있겠네요.
네. 네.
자, 일단은 먼저 아이들이 좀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 고구마 춘권파이 재료부터 소개해 주시죠.
네, 삶은 고구마 2개 분량, 다진 양파 2큰술, 마요네즈 1.5큰술, 설탕 1작은술, 올리고당 1작은술, 소금 약간, 계피가루 약간 준비해 주시고요. 춘권피 10장과 버터 준비해 주시고 곁들이면 아이스크림이나 생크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제가 식사를 제대로 못해서 그런지 지금 재료만 들어도 벌써 지금 맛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만드는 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삶은 고구마를 으깬 후에 다진 양파, 마요네즈, 설탕, 올리고당, 소금, 계피가루 넣고 섞어주고요. 춘권피를 펼치고 고구마 샐러드 2큰술 넣고 속이 튀어나오지 않게 접어준다. 이렇게 반복해서 10장 만드시면 되고요. 달군 팬에 버터를 두르고 고구마를 감싼 춘권을 노릇하게 굽고 접시에 담은 다음에 아이스크림이나 생크림을 곁들여 드시면 아주 맛있는 별미 파이가 됩니다.
네, 춘권피는 굉장히 좀 쫄깃쫄깃할 것 같고요. 또 안에 있는 내용물은 굉장히 좀 부드러울 것 같은 그런
네네.
그러게요.
느낌인데 사실 이 춘권피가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는 재료이기도 한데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재료가 있을까요?
아, 네. 대체할 수 있는 재료는요. 춘권피 대신 만두피를 이용하셔도 좋아요.
아니, 저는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요리도 궁금해집니다. 치킨 고구마 데리야끼 조림. 이 재료는 어떻게 될까요?
네, 삶은 고구마 2개 준비해 주시고요. 닭다리살 2조각, 양파 반 개, 소금 후추 해주고 양념장에는 진간장 3큰술, 맛술 3큰술, 물 3큰술, 설탕 2큰술, 물엿 1큰술, 다진 생강 1작은술, 참기름 1작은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치킨 고구마 데리야끼 조림은 저도 좀 해볼 수 있겠다. 재료만 봐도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네, 고구마는 한 입 크기로 잘라주고요. 닭다리살도 한 입 크기로 자르고 양파는 굵게 채를 썰어주세요. 양념장 재료를 섞어주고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닭다리살 넣고 소금 후추 뿌려주고 노릇노릇하게 굽다가 양파 넣고 고구마 넣고 양념장, 데리야끼 양념장 넣고 졸여주면 완성입니다.
네. 자, 닭고기가 들어가고 고구마도 들어가니까 왠지 닭갈비가 생각이 나기도 하고요.
네.
닭갈비의 약간 데리야끼 버전이 아닐까 좀 생각이 되는데 조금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팁이 있다면 좀 전해주시죠.
아, 네. 만약에 집에 요즘에 허브 같은 거 키우시면은 허브를 갖다 좀 넣고 익혀주셔도 좋고요.
네.
네.
그다음에 뭐 졸일 때 집에 있는 채소 같은 거 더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요즘 뭐 농촌 살리기 운동으로 인해서 다양한 채소 또 싼 가격에 많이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다양한 채소 곁들여서 함께 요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맛있는 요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주말 동안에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게요.
아이들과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